특히 마약 사건을 많이 다뤄본 경험이 많은 변호사를 선임하게 된다면 피의자의 입장을 대변하고 불필요한 실수를 방지해서 사전부터 조력을 받아 처벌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검사 출신 변호사 임성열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마약 사건에 연루가 되었을 때 변호사 선임이 왜 중요한지, 마약 전문 변호사의 역할이 무엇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약 사건인 경우에는 사건 초기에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수사의 향방을 결정하기 때문에 무엇보다 변호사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마약 사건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수사기관에서 증거를 갖고 시작하기 때문에 조사 절차가 다른 사건에 비해서 매우 빠르게 진행이 되고 강제 수사가 자주 이루어진다는 점이 매우 특징입니다. 이런 경우 피의자는 본인에 대해서 강제 수사가 이루어져서 압박감을 느끼고 그에 따라서 잘못된 진술, 본인에게 불리한 진술 또는 불필요한 진술을 해서 본인의 죄질이 올라가거나 또 추가적인 범죄가 수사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어떻게 수사가 진행되는지, 종국적으로 본인이 처벌을 받을 것인지 아니면 피해갈 수 있는 범죄는 어떤 것인지 이와 같은 사건을 정확하게 그 판도를 읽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사건 초기 단계부터 변호사를 선임하게 된다면, 특히 마약 사건을 많이 다뤄본 경험이 많은 변호사를 선임하게 된다면 피의자의 입장을 대변하고 불필요한 실수를 방지해서 사전부터 조력을 받아 처벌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압수수색 과정에서 초기에 강제 수사가 이루어질 때 본인에게 변호사가 동행해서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이 과연 적법한 절차를 통해서 이루어졌는지, 그 과정에서 부적법한 잘못된 절차가 있다면 재판 과정에서 해당 증거들은 배제할 수 있게 됩니다. 위와 같이 변호사의 조력을 받게 된다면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공적을 쌓을 수 있는 내용은 어떤 내용이 있고 그에 따라서 처벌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정확한 조언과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약 사건에서 어떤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마약 사건에 대해서 무엇보다 실질적인 경험이 있는 변호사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약 사건은 다른 사건과 달리 마약에 대한 그 각각의 대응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실질적인 다수의 경험이 있고 재판을 받아보고 실제로 수사를 진행해본 변호사의 도움을 받게 된다면 충분히 필요한 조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투약과 소지에 있어서는 실제로 어느 정도까지 범죄 사실을 인정하느냐, 본인의 자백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보강 증거가 명확한 증거가 어떤 부분이 있고 거기에 대해서는 입장을 어떻게 정하느냐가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마약을 유통하는 범에 있어서는 본인이 dropper로 활동을 한 것인지 아니면 중간책인 것인지 아니면 도매상과 같은 훨씬 규모가 큰 것인지, 그리고 거기를 넘어서서 밀수입을 하였는지 여부까지 그 단계별로 달라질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마약 유통에 가담을 한 것과 처음부터 조직적으로 마약 유통, 밀수 범행에 가담을 한 것은 분명히 구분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정확한 현재 수사 성향, 어떻게 수사가 경위가 이루어졌고 현재 입증된 증거가 무엇인지에 따라서 대응 방법을 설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약을 수입하고 수출 그리고 제조하는 거에 있어서는 특히 그 용량이 500만 원이나 5천만 원을 넘어서 특가법상 향정으로 매우 높은 가중처벌을 받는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무엇보다 본인의 신변, 구속이 검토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실제적으로 어디까지 범행을 인식을 했고 저는 사실 이게 가액이 500만 원이나 5천만 원이나 또는 몇 킬로그램이 넘는지 몰랐다 라고 그 방향을 정확하게 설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약 범죄 유형에 따라서 선처가 가능한지 알아야 하고 본인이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까지 범행에 가담한 사람인지, 이 해당 범죄 유형은 어떤 것인지 구분해서 거기에 따른 변론 전략을 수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약 사건으로 현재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마약 전문 변호사와 상담하여 최선의 해결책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